채 2년이 안 된 지하차도가 비만 내렸다하면 연못으로 변하는 곳이 있습니다. 며칠 전 일가족이 탄 차량이 이곳에서 침수돼 큰 화를 당할 뻔한 적이 있는데요. 구조적인 문제가 있지만 대책은 아직 초보적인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. 송정근 기자입니다.
20분 만에 45mm의 비가 쏟아진 광주 광산구 소촌동. 국지성 호우에 지하차도를 지나던 승용차가 물에 잠겨 7개월 된 아기 등 일가족 4명이 물에 빠졌다 가까스로 구조됐습니다. 하마터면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었던 상황. 주민들은 비만 내렸다하면 상습 침수되는 위험한 곳이라고 말합니다.
불안해요. 그 20mm나 오면 저렇고 찬디 50mm나 와보시오. 여가 쏟아야 불어.
지하차도에는 침수 피해를 막기 위해 이렇게 배수 펌프장을 설치해 두는데요. 집중호우 당시 펌프장에 문제가 생기면서 도로가 5m가량 잠기게 된 겁니다. 낙뢰로 인해 펌프 작동이 일시 중단됐거나 펌프가 처리해낼 수 있는 용량보다 빗물이 더 많이 유입된 것으로 광산구청은 잠정 파악하고 있습니다.
어제는 시우량 45mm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그 상태가 되면은 처리가 불가할 정도입니다.
급경사 차도와 배수체계 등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지만 비 올 때 차량을 통제하거나 인근 지역의 배수시설을 정비하는 수준의 소극적인 대책이 아직까진 전부입니다.
문제가 되는 것은 차량이 신속하게 진입을 차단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보강해가지고 신속히 그 원격이라든가 자동으로 차단할 수 있는.
문제가 된 소촌 지하차도는 철도시설공단이 지난 2015년 말 준공한 뒤 채 2년이 지나지 않았습니다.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.